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방송인 정형돈이 불안장애를 호소하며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했다. 오일 정형돈 소속사에 따르면 정형돈이 건강상의 이유로 당분간 방송 활동을 중단한다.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도 불안장애로 모든 활동을 중단한 바 있다. 앞서 정형돈은 오래전부터 불안장애를 앓아왔다. 휴식을 취한 뒤 십 개월여 만인 이천십육 년 구월 주간 아이돌로 복귀해 방송 활동을 이어온 것이다. 소속사는 방송 촬영에 대한 본인의 의지가 강했지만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건강 상태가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해 본인과 충분한 상의 끝에 휴식을 결정하게 되었다라고 밝혔다. 이에 따라 정형돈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퀴즈 위의 아이돌, 채널A 금쪽 같은 내 새끼 등 출연 중인 프로그램에서 당분간 하차한다. 정형돈은 휴식기를 가지며 건강회복에 집중하며 치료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소속사는 모든 지원을 다 할 예정이다. 소속사는 정형돈이 치료를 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해 여러분께 다시 밝은 웃음을 줄 있도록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. 이 소식에 정형돈의 팬들은 안타까움을 표하면서도 그가 빠르게 회복하길 바라고 있다.